네, 안녕하세요. 놀러와 김원입니다. 우리 정동원 군이 오래간만에 진짜 숨 넘어가게 웃었는데요. 그 주인공은 미스트롯2의 예능의 여신으로 떠오르고 있는 은가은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누가 춤을 제일 못 추는지.
예.
일단 찬원이 형이 춤을 제일 못 췄었거든요.
데이터를 뽑아보니까 1번으로 은가은 씨를 뽑았어요.
기분 나빠.
찬원 1번 은가은. 은가은.
많이 예, 은가은.
댄스 가수 출신.
야, 은가은 못 이겨. 몸치킨.
자, 이제
네, 은가은 씨 열심히 진지하게 하는 모습이 정말 웃긴데요. 이날 우리 정동원 군이 미스터트롯 때 이찬원 형이 가장 춤을 못 췄다고 하면서 춤 배틀을 좀 보고 싶다라고 해서 이날 몸치 춤 배틀 대결이 열렸었는데요. 이때부터 은가은 씨가 정말 웃기게 춤을 추면서 예능의 여신으로 등극을 했는데요. 어찌 보면 우리 정동원 군이 은가은 씨의 숨은 끼를 발휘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준 꼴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은가은 씨가 예능에 두각을 나타나게 되었는데요. 미스트롯 오디션에서 은가은 씨는 처음부터 주목받던 참가자는 아니었습니다. 워낙에 실력이 있는 출중한 참가자들 사이에서 그녀가 훗날 탑7의 멤버가 될 거라고 예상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은가은 씨는 미스트롯 오디션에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인데요. 본선 1차전 팀미션에서도 저조한 결과로 인해 탈락 직전까지 갔다가 추가 합격으로 간신히 살아남는 등 가시밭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팀 미션에서 은가은이 포함된 월매나 좋은가 팀은 하트를 두 개뿐이 받지 못하면서 전원 탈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선 1차 팀 미션 최초로 팀 전원이 탈락을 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후에 마스터들의 논의 후 타 장르부에서 은가은만 추가로 합격이 되어서 본선 2차전에 진출하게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본선 2차전에 오른 그녀는 마스터들의 호평을 받았지만 부상투혼을 발휘한 우리 김다나에게 5대6으로 분패해 또다시 탈락 위기에 몰리게 되었는데, 이번에도 추가 합격에 성공하면서 아슬아슬하게 본선 3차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본선 3차전 1차전 메들리 팀미션 뽕가네 팀으로 출전한 은가은은 이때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팀미션 1위를 하며 본인도 에이스전에서 고득점을 받으며 준결승전 진출을 확정짓나 싶었으나 홍지윤이 배 띄워라로 역대급 무대를 보여주면서 1194점을 받고 관객 투표에서도 1등을 하며 순위를 확 뒤집어버리는 바람에 또다시 은가은은 탈락 후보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 마스터들에 의해서 또다시 추가 합격으로 준결승전에 진출하며 본선을 처음부터 모두 추가 합격으로 올라가게 되면서 특이한 생존 왕의 이미지를 굳히게 되었습니다. 또 준결승전에 올라가서 1라운드에 태진아의 옥경을 불러서 9위로 추락을 했습니다. 준결승 2라운드에서는 김현지와 장윤정의 사랑아를 시원한 고음으로 잘 살려 불러서 각각 동점을 얻었습니다. 해서 탈락 위기에 봉착을 했는데요. 2라운드 관객 점수로 또 막판 뒤집기를 하여서 막판 티켓을 거머쥐면서 진정한 생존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은가은은 매 라운드마다 추가 합격과 패자부활전만으로 살아나서 불사조같이 최종 top 7까지 오르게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은가은은 솔직히 제가 가진 모든 운을 다 쓴 것 같다며 심경 고백을 했습니다. 양지은이 진이 된 것도 참으로 운이 좋고 기적인데 은가은이 top 7 안에 든 것은 정말로 상당한 운이 따른 것입니다. 은가은은 이런 자신의 모습에 너무 감사하고 운이 정말 좋다고 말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저를 통해 웃을 수만 있다면 좋을 것 같다 라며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현재 은가은 씨는 top 7 중에서 예능감이 출중한 여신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은가은 씨는 어릴 때는 남다른 꿈이란 게 꼭 있어야 했나? 라고 생각하며 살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성악을 한번 해보고는 완전히 성악에 미친 듯이 빠져들었고 피아노 반주에 맞춰 자신의 목소리가 나온 것이 너무나 신기해서 이때부터 학교며 집에서 노래 연습을 했는데 방음이 되지 않아서 뒷산 무덤가에 가서 마음껏 노래를 부르며 소리를 지르고 연습을 했는데요. 전혀 무섭지 않았다고 합니다. 은가은 씨는 인형같이 조막만한 얼굴에 작은 체구로 폭발적인 고음을 쏟아내는데요. 탑7에 오른 은가은은 노래에 미쳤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것 같다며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계속 추가 합격, 패자 부활전으로 살아나서 불사조, 좀비 같은 별명이 붙었다고 말하며 미스트롯 오디션의 쟁쟁한 실력자들 사이에서 정말 절망도 많이 했었는데 솔직히 탑7에 오른 것은 제가 가진 모든 운을 다 쓴 것 같다며 다시 한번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은가은 씨는 2014년 2월 달에 지인의 추천으로 겨울왕국 Let It Go라는 노래를 불러서 페이스북에 영상을 올려서 이게 제대로 터지면서 조회수가 무려 400만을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으며 이로 인해서 강호동이 출연하는 놀라운 대의 스타킹에서도 출연해서 Let It Go를 부르면서 8년 동안 연습을 했는데 데뷔를 못했다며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은가은은 본인이 노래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서 미스트롯 오디션도 최선을 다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정동원 군을 숨 넘어갈 정도로 웃긴 우리 은가은 씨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상 놀러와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